어이 아저씨, 그만 졸고 다 끝나니까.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알아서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러니까 요거 마저 쓰고 우리 들어가 쉬자.
제가 책임을 지고 물러나겠습니다.
그래, 알았으니까 요거 마저 쓰고 우리 물러나자. 응?
국가가 우리한테 해준 게 뭡니까?
뭐?
예, 저 정말로 세금 꼬박꼬박 냈고요. 월드컵 때도 전라 응원했고요.
응.
월남전 때도 저 기도했고요.
70년대 무슨 월남전이야. 아우야, 다 끝났다. 술 먹고 중앙선 넘어서 멀쩡히 저 신호 대기 중인 45회고 7790 아우디를 박은 거야. 그지?
아유, 왜 그러세요?
뭐?
저 못 믿으세요? 기어코 저를 아우지 탄광으로 보내신다 이거죠? 네, 가겠습니다. 제가 모든 걸 짊어지고 제가 아우지로 가서 내가 금도 캐고 오네.
안 되겠네요. 그냥 재우고 내일 하세요.
내일 또 나오냐? 아니 김순경이랑은 왜 아직 안 와? 길바닥에서 예배 드리자. 줄 긋고 사진 찍고 얼른 와서 일해야지.
이놈의 새끼들 이거 형님 기다리시는데.
응.
형님! 제가 가서 당장 잡아오겠습니다. 네, 이놈의 새끼들.
야! 여기 앉아서 이거나 빨리 해! 아, 이건 참.
무슨 술집이야, 술집은 또. 아, 참. 아, 경찰서가 원래 시끄러운 곳이잖아.
언니야! 여기 맥주 더 주라.
아니, 아저씨, 아, 여기서 왜 술을 찾아?
이상엽 씨, 준비되셨죠? 예, 물론입니다. 환각제를 복용한 체험에서 만들어진 환각예술을 뜻하는 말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교역로로 알려져 있는 이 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Psychedelic art. 참하고도.
어떤 조건하에 온도와 열량에 대한 물질계의 상태를 표시하는 열역학적 아, 이거 아는 건데 이거.
엔트로피.
어이구, 취하신 줄 알았는데 잘하시네.
FTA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Free Trade Agreement.
저 아저씨 주사가 문제 맞히는 거 아니야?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인류 최초의 여자의 그 여자 판도라.
팬도라.
야구의 테니스에서 한 선수가 1년 동안 세계 4대 선수권 대회에서
뭐 하시는 분이래요?
그랜드슬램.
우승하는 경우에 쓰는 말은 그랑프리. 다항식의 형태로 근사하는 방법으로 영국의 수학자 이름을 딴
테일러 급수.
아쉽습니다.
아저씨 뭐예요?
이상현 씨 총 4문제 맞춰주셨습니다.
에?
저걸 어떻게 맞추죠? 저건 일반 수학의 공식이 아닌데. 전공자가 아니면 알 수 없다고요.
저거 재방송인데요. 다음 문제는 음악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음악 문제입니다.
도안이가
에이. 아, 저건 기억하면서 한 시간 전에 잡은 걸 왜 기억 못해? 빨리 마무리하고 가자. 어?